그 어떤 방법으로도 이러한 좌우의 차이를 완벽하게 같게 만들어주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닥스 임경수입니다. 얼굴 지방 흡입 관련하여 상담 시 얼굴의 비대칭을 함께 교정하길 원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. 단순히 피하 지방층의 두께 차이로 인한 비대칭이라면 당연히 지방흡입술로 손쉽게 교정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얼굴의 좌우 비대칭은 좌우 골격 혹은 근육량의 차이에 의하여 발생합니다. 특히 하악골이 얼굴의 정중선을 따라 가운데에 위치하지 않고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경우가 흔하고, 이 때문에 좌우 턱라인의 비대칭을 보이게 됩니다. 또 이렇게 좌우 골격이 다르면 대부분 한쪽 근육의 쓰임새가 더 증가하게 되어 좌우 근육량의 비대칭도 흔하게 보이는 현상입니다. 그렇기에 피하 지방만 제거할 수 있는 지방 흡입술로 이러한 얼굴의 비대칭을 교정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 지방 흡입술뿐 아니라 그 어떤 방법으로도 이러한 좌우의 차이를 완벽하게 같게 만들어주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다만 이러한 차이를 보다 줄어들어 보이게 할 수는 있습니다. 나이 들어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이러한 좌우 차이가 더욱 도드라져 보이는 경향이 강한데, 탄력적인 부분을 보완해주면 그 차이가 줄어들어 보이게 됩니다. 또 한쪽 근육이 더 비대하다면 보톡스 등으로 사이즈를 줄여주어 최대한 좌우를 비슷하게 보이게끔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